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나 만상에나 정말 어제 오늘 조선일보 단독 보도를 보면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일이 있구나. 이른바 뭐 위안부 할머니를 지원한다고 하는 단체들 있잖아요. 그리고 강제징용 피해자를 후원하고 지원한다는 단체. 여기에서 그 이제 피해자 노인들이 뭐 거의 아흔이 다 넘으시고 뭐 거의 상당수가 이제 돌아가신 상태에 있는데, 그분들한테 나온 배상금 있잖아요. 뭐 판결금이라고도 하는데, 그 돈의 일부를 떼어가는 약정서를 이미 십 년 전에 맺었고 이십 퍼센트 무려, 그러니까 이억 원쯤 받으면 그중 이천만 원을 떼어간다 이런 거죠. 이십 퍼센트면. 이제 그거를 오래전 일이라 잘 모를 수도 있고, 유족들은 이제 그 강제징용 피해자 부모님들은 이미 돌아가셨는데 갑자기 이런 요구사항이 있으니까 이제 어 이거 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누구한테 물어보지 이제 이러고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더니 빨리 내놓으시오. 내용 증명까지 보냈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그 국민의힘의 김기현 대표가 그랬더군요. 조폭들의 보호비하고 뭐가 다르냐. 그죠? 이제 저희가 뭐 직접 경험하는 경우보다 영화 같은 걸 보면서 이제 그런 것을 간접 경험할 때가 많은데, 왜 조폭들이 시장에 쭉 돌아다니면서 재래시장 말이죠. 그래서 얼마씩 뜯잖아요. 매주 얼마, 매달 얼마 이렇게 하다못해 김밥집에 가서도 뜯잖아요. 명목은 뭐냐? 우리가 보호해줬다. 당신들 장사 잘하게, 안전하게 장사 잘하게 우리가 보호해주고 옆 동네 깡패들 못 오게 우리가 보호해줬으니까 우리한테 매년, 이제 매월 뭐 뭐라고 해야 됩니까? 바쳐라. 보호비 바쳐라. 그렇게 해서 뜯어가는 돈하고 뭐가 다르냐, 이제 이런 건데요. 일제 강용, 강제징용 피해자를 돕는 시민단체, 이런 단체도 시민단체라고 해야 되는 건지 때로는 그런 회의감마저 듭니다. 십일 년 전에 맺은 약정을 근거로 판결금의 이십 퍼센트, 이제 배상금인데 이거를 이제 법원 판결에 따라서 주는 돈이기 때문에 이제 판결금 이렇게 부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 단체들은 사실은 윤석열 정부의 제삼자 변제 여기에 아주 극렬하게 반대를 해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돈 받으면 안 돼요. 사과를 먼저 받아야 됩니다. 이제 이렇게 반대를 하고 그 강제징용 피해자들한테 돈 받으시면 안 됩니다. 그랬다가 이분들이 돈을 받으니까 아, 받으셨군요. 그러면 이십 퍼센트 내놓으세요. 어떻게 보면 좀 뻔뻔하죠. 그죠? 어, 일부 피해자 유족이 이억 원이 넘는 판결금을 수령하자 약정서를 근거로 돈을 내라 이렇게 내용 증명 보냈다고 합니다. 근데 유족들은 최근에서야 그런 약정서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됐다, 인지했다, 이런 경우도 있는 겁니다. 그분들은 이미 돌아가셨는데 그 유족들, 일제 강제동원 시민모임의 감사인 김모 변호사, 이달 들어서 일 일 날 판결금을 수령한 피해자 유족들에게 약정금 지급 요청 공문을 보내서 수령한 이억 오천육백삼십일만 삼천사백오십팔 원 중 이십 퍼센트인 오천백이십육만 이천육백구십이 원을 시민 모임의 보수로 지급하셔야 합니다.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했다는 겁니다. 이런 단위까지 딱 변호사 아니랄까봐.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감사를 하고 있다는 김 변호사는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 광주 전남지부 출신이고, 어, 이 시민단체의 전신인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 공동대표를 지냈습니다. 여기에 이제 약정서는 그러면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느냐? 바로 이 전신인 근로정신대 할머니와 함께하는 시민모임하고 그 다음에 미쯔비시 중공업 징용 피해자 다섯 분하고 이천십이 년 시월에 맺은 약정서입니다. 이제 그 약정서 내용을 보면은 이 사건과 관련해 손해배상금, 위자료, 합의금 등 그 명칭을 불문하고 피고, 즉 일본 기업으로부터 실제 지급받은 돈 중 이십 퍼센트를 모임에 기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명칭을 불문하고 이런 부분도 참 얄궂어요. 그렇죠? 무조건 받아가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피고로부터, 일본 기업으로부터 실제 지급받은 돈 중 이십 퍼센트를 약정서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제삼자 변제는 일본 기업으로부터 지급받은 돈이 아니잖아요. 그 이 돈 낼 필요 없는 거죠. 뭐 이십 퍼센트. 그죠? 약정서에 이런 허점이 있어 보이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그렇게 써 있습니다. 피고하고 가로 열고, 피고라는 말을 그 이제 어르신들이 잘 모르실까봐 친절하게 가로 열고 일본 기업, 다시 말하면 미쯔비시 중공업을 지칭하는 것이겠죠. 일본 기업으로부터 실제 지급받은 돈 중 이십 퍼센트를 모임에 기부한다. 교부한다. 기부 아니라 교부한다. 이렇게 돼 있군요. 이런 애꿎은 말을 쓰는 겁니다. 원래 약정서 할 때. 그래서 그 어르신들이 그냥 뭐 별 저항감 없이 사인할 수 있게 지장 찍고 도장 찍고 이렇게 할 수 있게. 근데 아니 제가 보기에는 일본 기업한테서 받은 돈이 아니고 포스코가, 포스코가 출연한 돈에서 받은 거잖아요. 제삼자 변제가. 그럼 이 돈 이십 퍼센트 줄 필요 없을 것 같은데요. 혹시 이런 법률적인 그 전문 지식이 있으신 시청자 계시면은 댓글 좀 올려주십시오. <laughs> 아, 참. 약정서 원본과 함께 일 인당 지급해야 할 구체적인 금액이 일 원 단위까지 기재된 상속인별 지급 보수액 서류를 첨부했다. 그러니까 강제징용 그 피해자 그 어르신은 이미 돌아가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돈을 상속받은 자식들한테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겁니다. 선생님들은 금원 수령 권한과 더불어 어르신이 약정한 내용을 이행할 의무도 상속하셨다. 돌아가신 선친이 가지고 계신 채권도 상속을 하셨고 채무도 상속을 하셨다. 채권을 상속하셨으니까 제삼자 변제에 의한 이억 오천만 원을 받으신 거고, 우리 시민단체에 채무가 있으신 관계로다가 이천오백만 원을 내셔야 한다. 채권 채무 다 있으신 거다. 돈 대라. 약정에 따라서. 근데 약정서를 자세히 읽어보니까 일본 기업에서 받은 돈의 이십 퍼센트지 포스코로부터 받은 돈의 이십 퍼센트는 아니잖아요. 낼 필요 없는 것 같은데요.
그 일제 강제동원 시민모임 이국언 이사장, 어, 이제 이분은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유족들과 접촉을 해서 재단이 십 년 넘게 지원을 했다. 따라서 약정금을 지급해야 된다. 어, 이제 그런 겁니다. 여기 관련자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은 일부 유족들은 피해자가 생전에 체결한 약정서의 존재를 돈을 수령한 후에야 안내를 받아 참 난색을 표하고 있다. 이런 거고. 아무튼 유족들이 이제 이 저 뭐 교부금 이십 퍼센트 어, 잘 주지 않자 아마 그 빨리 내라. 이제 그래서 이 주 만에 내용 증명을 보낸 것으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유족들 입장에서는 그 돈도 돈이지만 또 하나 더더욱 이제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것은 뭐냐? 윤석열 정부의 해법을 비판하고 판결금 수령을 받지 마라 이렇게 말리던 지원 단체가 막상 돈이 들어오자 이십 퍼센트를 달라고 요구하는 거, 이거는 앞뒤가 좀 틀리지 않느냐 이제 그러고 있는 겁니다. 당시에 말이죠. 이 지원했다는 이 단체 있잖아요. 일제 강제동원 시민모임. 여기에서는 그 윤석열 정부의 이 제삼자 변제 해법에 대해서 가해자와 피해자를 뒤바꾼 망국 해법이다. 법적으로 무효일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말들을 했거든요. 그런데 자기네들이 받아놨다는 그 약정서가 법적으로 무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도덕적인 지탄을 면하지 못할 수 있다. 지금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 이제 그 지원단체 쪽에서는 이십 퍼센트 이것이 기부금이다. 뭐 그러면서 사회적 참사 같은 공익 소송에서 일반적으로 있어 왔던 일이다. 이제 그러고 있는데 글쎄요, 이게 일반적인 일입니까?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안부 피해자들을 돕는다는 이유를 내세워 개인적 이익을 취한 윤미향 의원의 경우와 다르지 않다. 강제징용 피해 어르신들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보상금을 빼앗아 간다면 조폭들의 보호비와 무엇이 다르겠느냐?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조선일보 제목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안부 지원금 챙기고 위원회 요직, 이 위원회는 과거사위원회입니다. 요직을 차지했다. 비즈니스가 된 과거사. 기가 막히죠? 위안부 지원금 챙기고 위원회 요직 차지한 비즈니스가 된 과거사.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어떤 변호사들은 보면은 자기가 과거사 조사하고 그걸 또 돈벌이 수단으로 삼고, 과거사위원회 소속 민변 변호사 두 명은 그 자기네가 조사했다는 사건을 변호를 맡아서 수십억 수임료를 챙기고, 진실화해위원회, 이게 십팔 년이 넘게 운영 중인데요. 유해 발굴 연구진 다수가 비전문가랍니다. 시민단체, 좌파 언론 출신들이 포함되어 있다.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지금 진행 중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